셀라가 밀쳐치지.
했을 때.
엄마. 근데 일단 욕을 좀
아니, 만나서 영광이쭈? 아, 근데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나 조금 슬퍼. 아, 아쉬워. 오늘 점심을 먹으러 먼저 가볼게요.
어, 예쁘다. 예뻐 예뻐.
예뻐 예뻐. <laughs> 아, 포케 맛있겠다. 샐러드 마비에. 냠. 비비는 거 반, 흘리는 거 반.
다 비빈 거예요? 이거?
오늘 샐러드로 점심을 시작해볼게요. 나 아보카도 좋아하잖아.
대단스.
살짝 손가락 담갔다. 이렇게 박살낸 다음에 뭔가 빨간색만 보면 다 이재모 피자 같네. 하도 어제 봐가지고. 카페 거리가 따로 있어.
아, 여기 다 카페거리야. 여기만 전포동이었거든? 카페나 이런 거. 근데 이제 여기 자리가 없으니까 건너서 절로 넘어갔어.
아, 절로. 퓨링크. 시원해. 우와, 맛있겠다. 직접 갖다 주는 건가 봐. 이 친구는 퍼플티. 아, 아메리카노 오늘 왜 이렇게 예뻐?
끼기 아깝다.
끼봐. 맛은 어때요?
어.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아이고 잘한다 잘해.
<laughs>
그걸 왜 들고 가시냐 이렇게 넘치는데 지금.
아이고.
페이스 빼 빨리.
아이고.
어떻게 할미처럼 왜 이렇게 칠칠 흘려가지고 늙으면 안 되는데 맞지?
희한하다, 희한해.
초코 브라우니 아이스크림 있길래.
먹고 싶었구나. 먹고 싶었구나.
갑자기 그거 말해줘야지 하다가. 요즘 근데 내 말 들으세요?
왜?
요즘 너무 단 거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
일단 먹고 얘기할게. 기억나는 건 없는데.
언니 얼마 전에도 우리 네이비스에서 케이크 먹었죠?
아, 그거는 그 축하 파티 기념이잖아. 그걸 어떻게 안 먹을 수 있어?
뭔 축하 파티 했어?
누가 내 유튜브를 좀 봐봐.
<laughs> 유튜브 보면 현재 진행 상황이 다 나와.
그럼 이쪽에 이미 이 가잖아. 그럼 이 이빨이 이렇게 비틀리는 소리가 나.
나도 그래.
그럼 우리 그거 턱관절 그거 해야 돼. 우리도.
많이 찾아봤는데 목이 똑바르지 못하면 이게 돌아간대 무조건.
아, 근데 나는 여기 먼저 봐봐. 이게 튀어나왔긴 했거든. 많이 나왔지?
이거? 나도야.
아, 이 정도면 아무것도 아니다.
나도 진짜 많이 나. 나는 엄청 굽었잖아.
봐봐, 봐봐. 감별사 여기 있으니까 일로 와봐.
조심해, 껍데기.
기준이 되거든? 아, 야, 이 정도면 아무것도 아니다, 진짜.
나는?
에이, 에이.
그럼 도대체 어느 정도예요?
니 빼고도 또 다 아니네.
나 진짜 나왔어, 봐봐. 아, 이것도 아무것도 아니다.
일부러 떼주려고.
나 그만해. 이제 저녁 먹으러 가요. 우리 이런 데 구경 한번 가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귀여워.
와, 이것도 귀엽다. 뭐야 이거?
괜히 관심 없으면서 그러지 마세요. <laughs> 너 나와봐.
마녀 배달부 키키 거기 나오는 고양이.
나와봐.
여기 다 지브리네.
관심 없으면서 그러지 마세요.
난 관심 많아 이런 거. 나 이런 거 돈 주고 사.
이런 머리띠는 나 할 수 있는데 세안할 때.
아니 이거 어때?
어? 뭐? 나 그 방금 그 말했잖아.
아 그래?
나 괜찮다. 귀엽다.
봐봐.
어.
딱 되겠지?
어.
딱 일본 같은 데 갔을 때.
어. 잘 어울리겠는데 얼만데?
35,000원.
아, 씨, 내가 나라. 이주 끈 풀렸어요.
내가 묶어줄게.
세심해라. 고마워요. 이재모 피자다. 포장은 금방 되나 보네.
포장은 바로 나와. 거의. 야, 날씨 좋은데 그럼 이재모 사서 공원 같은 데 가서 먹을까? 이주도 이재모 먹고 싶다며.
진짜 안 되면 우리 사서 포장해서 공원 가자. 너무 낭만적이야.
이래서 주문이네.
우리 어디 앉을까?
내 생각에는 물 따라 물.
짱구. 분위기 좋다.
근데 안에 맛있는 냄새나.
바로 싹 배고파지죠?
오코노미야끼 이거.
근데 네 꿀도 맞는 것 같아. 이 분홍색이 예뻐. 그래?
나도 분홍색 잘 어울리는데?
분홍색 잘 어울리는데?
그래. 분홍색 안 했는데. <laughs> 했을 때. 아, 지금은 아니고. 지금은 약간 웜.
짱구 부리부리?
부리부리 대마왕 이름 웃기다.
팡팡 사라라.
말 그만하고 빨리 해주세요. <laughs> 이거 좀 건강식이다.
양배추, 숙주.
그러니까.
오늘 뭔가 핑크하는. 아, 예뻐. 어느새 이렇게 암흑이 찾아왔어요.
내 카메라 어디나 또 갔지?
없어? 카페 놔두고 온 거야? 헐.
여기선 일단 안 꺼냈고.
떨어지진 않았는데? 어떡해.
아, 저기 한번 더 가봐야 가방을 들었는데 가벼운 거야.
가보자. 이제 민자몽 씨가 소중히 여기는 디카가 지금.
그 다음에 이제 어디 있었냐? 여기 위에 있잖아 지금. <laughs> 여기.
확실히 있네. <laughs> 그럼 만약에 누가 가져갔어.
그거는 절도니까는 신고해야지. 너 어떻게 생각해?
응.
그 맞는 거 같지?
응.
굉장히 앞에 되지. 절도 신고해가지고 바로 잡아야지.
야, 빨리 와봐. 이거 심각하다.
어디가 안 돼?
아니, 절도죄가 지금 없어.
그러면 <laughs> 도라에몽 주머니에서 꺼내줄게. 짜라잔! 친구야!
황수랑 내랑 둘이서 이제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끝까지 찍으면서 따라가고.
그 인사이트 공지인 줄 알았어. 옆에서 찍으면서.
카메라 찾았어요.
아니, 찾은 게 아니고요.
찾았어요.
한쪽이잖아요. 지금 숨겼잖아요.
아, 저는 같이 찾으려고 한 사람이에요.
<laughs> 아니요. 숨긴 걸 알고 있었잖아요.
몰라요.
맞아. <laughs> 어디까지 속이려고 했어요? <laughs> 근데 궁금하긴 하다. 아니, 연기 잘하긴 한다, 너네. 나 진짜.
아니, 야, 거기까지 갔으니까 이렇게 민채가 깜빡 속았다고. 그럼 어떻게 했어?
아, 나는 계속 표정 관리가 안 돼서 뭐 쳐다보는데 니 진짜 뻔뻔하더라. 나 그래서 나연이랑 이주 모르는 거 아니가? 이러면서 진짜 찾고 있는 거 아니냐고. 근데 보면서 아니다, 저 찍는 꼬라지 보라면서 <laughs> 밀착 취재 이렇게 하니까 아, 저거 아는 거라고.
민자몽께서 행복한 결말로 마무리되었습니다.